자녀 축복 기도문. 듣는 귀를 주시어 잘 알아듣게 하소서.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 이사야 이십팔 장 이십삼 절 말씀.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 아이에게 들을 귀를 주셔서 성령님께서 하시는 세미한 음성을 잘 알아듣게 하소서. 오순절 성령 강림의 의사소통의 기적은 알아듣는 기적이었음을 믿습니다. 매일 성경을 읽음으로 성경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훈련시켜 주소서. 게임, 스마트폰, 인터넷, 텔레비전 등의 미디어로 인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데 방해를 받지 않게 하소서. 우리 아이가 마음을 집중하여 부모님이나 선생님의 말씀도 잘 알아듣고 순종하게 하소서. 사람들의 이야기도 경청하여 지혜를 얻게 하시고 분별력을 가지고 바른 판단을 하게 하소서. 어떤 선입견이나 주의력 결핍으로 잘못 알아듣거나 오해하는 일이 없게 하소서. 더구나 어려운 사람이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무시하지 않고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필요한 도움을 주게 하소서. 세상의 많은 소리들 가운데 진리를 분별할 수 있게 하소서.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